안녕하세요. 이춘선입니다. 오늘은 시 이백이십사, 제목은 흔적. 낭독할게요. 제목 흔적. 뜨거운 물에 댄 흔적은 사라지고 칼로 베인 흔적도 사라졌다. 그런데 말로 비난하는 흔적은 아직도 사라지지 않았고 이렇게 저렇게 방어하고 변명하고 우기는 수치심의 흔적은 아직도 사라지지 않았다. 네, 다시 한번 낭독합니다. 제목 흔적. 뜨거운 물에 댄 흔적은 사라지고 칼로 베인 흔적도 사라졌다. 그런데 말로 비난하는 흔적은 아직도 사라지지 않았고 이렇게 저렇게 방어하고 변명하고 우기는 수치심의 흔적은 아직도 사라지지 않았다. 자, 들으니까 드는 생각은 뭐가 딱 떠오르는지 아니면 어떤 구절이 혹시 뭐 마음에 와 닿았는지.
말로 비난하는 흔적, 이게 진짜 굉장한 큰 공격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음,
그 말이, 사람이 그 말, 언어를 갖고 있다는 게
음,
굉장한 독특성이면서 능력이면서 그래서 그거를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으니까
음,
비난이라는 게 참 무서운 것 같아요.
음, 음,
그 비, 비판하고 비평하고 뭐 이런 것을 드, 들으면 스스로도 굉장히 그 쉬운 거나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런 거는 어떤 발전이나 더 좋게 만들어가기 위한 것들인데 그거를 비난 쪽으로 만약에 했을 땐 그 비평의 힘이나 비판의 힘이 사라지고 그러니까 그 비난이라는 것이 굉장히 무서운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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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난, 음, 아, 비난, 음,
어떤, 예, 제- 예. 어떤 의미에서 그 어떤 맥락이 혹시 있었는지가 궁금해요.
음,
말에, 말로 하는 비난이라는 것을 갑자기 이제 다른 어떤, 네, 떠오르신, 네,
음, 아, 내가, 아, 내가 이 글을 썼을 때, 아, 음, 아마도, 아마도 지금 이야기한 것처럼 사실 그 비난이라는 것은 사실은, 사실은 비난이라는 것이, 어, 이렇게 물에 대해서 남은 흔적, 불에 대해, 칼에 베어서 남은 흔적, 그런 건 어떤 경우에는 흔적이 있잖아. 내가 쓰기는 뜨거운 물에 댄 흔적은 사라지고 칼로 베인 흔적도 사라졌다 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흔적이 남아 이, 이, 있는 경우가 음, 있지, 많지. 아니면 뭐 그게 치료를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도 그렇고 깊이가 뭐 부위가 얼마나 넓냐에 따라서도 그렇고.
네,
근데 사실 이런 것들은 흔적하면은 상당히 이렇게 명료하게, 아, 이건 물에 대한 흔적이네, 또는 이건 아, 이건 칼에 베인 흔적이네, 이렇게 하는데, 비난은 흔적이 안 보, 사실은 없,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게 문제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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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이게 눈에 보이는 흔적이 없는 것 같은데 사실은 사라지지 않았다.
음,
지금 아, 이 흔적이야말로 어떤 흔적보다도 더, 어, 더 크고 심각하다.
음, 음,
이제 그 아마 그런 생각으로서 지금 이 비난의 그런, 근데 사실은 이제 이 비난이 지금 뒷부분에, 뒷부분에 나오는 단어 수치심하고 바로 연결이 된다는 거지.
음, 음, 음,
이게 아주 큰, 사실은 우리에게 남아있는 아주, 아주 가장 큰 흔적이라면 수치심의 흔적 아닐까?
음, 음, 음,
내가 가지고 있는 내, 내 저 속에 나도 모르게 방어해야 되고 변명하고 막 우기고, 그 나의 어떤 그런 그, 어?
음, 음,
그 나의 어떤 그런 뭐라고 할까, 나의, 내가 나에게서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 아니면 내가 왜 이런 사람으로 되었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 부분이 바로 이 수치심의 결과다.
음,
네. 근데 이제 이 수치심이라는 게 비난, 어, 비록 비단, 비난만은 아니지. 여기서는 그냥 비난이라는 단어를 이제, 예, 하나를 들었는데, 음, 이제 수치심이, 이제 수치심이 그 생기는 뭐 원인을 비난부터 시작해서 뭐 조롱, 무시, 억압, 폭력, <laughs> 인정하지 않는 거, 어?
음,
강요, 명령 다 들어가지. 지금 이, 이 수치심의 이 바다에 들어오는 것들이 너무나 많지.
음.
이제.
자기의 수치심을 또 이게 있나 없나 이런 거를 또 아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아, 그거 굉장히 중요한데.
네. 내가 이런 사람인가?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어.
이런, 예, 이런 거를 그러면 자기가 뭔가 어느 힘든 지점을 또 쉽게 이유를 발견해내고.
아, 음, 음. 그, 음, 음. 근데 내가 왜 이러지? 그, 내가, 어, 나도 모르게 이렇게 지금 어떤 행동을 이제 하고 있다면 아마 그거는 내 수치심을 가리기 위해서 나오는 행동.
음, 자기도 모르게.
이제 자기도 모르게 그 말하자면은, 음, 말하자면 부당하게, 어, 어떤 뭐 부당하게 이제 객관적으로 보면 아, 이 사람이 왜 저 사람한테 저렇게 비난을 퍼부어대고 왜 저 사람 저렇게 깎아내리고 왜 저 사람에게 저렇게 불만을 표하지?
음, 음, 음,
사실은 자기 내면에 있는 자기의 수치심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수치심을 그 사람한테 전가시키고 있는 중이라고 지금 이제 볼 수 있는 거거든.
음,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수치심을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예, 쏟아내면서 나는 그 수치심으로부터 이제 탈피하고 싶은, 이제 탈피, 탈피를 한, 하는 행동인데 잘못된 행동, 행동이지.
음,
사실은 이제 그렇게 한다고 해서 수치심이 근원적으로 없어지, 치료가 되는 건 아니고 없어지는 것도 아닌데 계속 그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잘못 다른 사람에게 계속 그 전가시키는 행동을 한다는 건 그 상당히, 음, 자기 자신도 그렇지만 그런 걸 당하는 사람 이제 쪽에서는 어, 부당하게 대우를 받는 느낌, 그 이해가 안 되는 어떤 행동을 나한테 이렇게 하는 어떤 그런 것을 당해야 되니까, 아, 결국은 저 사람도 수치심이 쌓이도록 만드는 행동을 내가 지금 계속 하고 있, 다른 사람에게 그 수치심을 지금 주고 있는 행동을 내가 지금 하고 있, 있는 중인데, 그걸, 그걸 자기가, 아, 성찰하고 들여다보고, 어, 아, 잠깐만, 이게 지금 내 문제네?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 좋을까?
음.
그 수치심의 문제는 되게 좀 관심이 가는 제목, 예, 비난이라는 그 말, 말도 그렇고 내가 비난받고 있다고 생각할 때가 종종 있거든요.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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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사람 나를 비난하고 있구나. 비판이 아니라 뭐 이런 그 어느 때 구체적으로는 제가 지금 말을 딱 생각이 안 나지만 날 비난하는 건가 지금? 어 이럴 때가 있거든요.
음, <laughs> 어,
아, 그러면 제가 저의 어떤 수치심이 건드려진 건가요? 그런 생각이 들 때? 아니면은
아니지.
음,
그, 그, 그거는, 어, 수치심이 건드려졌다고 또 수치를 당하고 있는 중이니까 지금 수치심이 건드려진 거고.
아, 아, 그 이전에 예를 들어서 이전에 비슷한 종류의 대, 처우를 받을 때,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 대- 그렇게 나를 누군가가 그렇게 말할 때, 그래서 제가 어 이걸 나 비난하는 중인가라고 생각할 때는 그 비슷한 종류의 그 행위를 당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는 건가요?
응, 그렇지. 어,
이제 물어보는 거죠.
음, 그럼 본능적으로 지금 내가 아는 거지.
아는 건가요? 어, 아,
뭐냐면은, 어, 이건 부당한데? <laughs> 어, 이거 도가 지나치는데?
어,
어, 이거 내가 이, 지금 내가 이 말을 들을 만큼, 뭐, 응?
음,
내가 그, 꼭 이 말을 지금 들어만, 들어야만 되나?
음,
지금 뭔가 지금 불의하다는 생각과, 그, 어, 왜 이 사람은 나를 이렇게 비난을 하지?
음,
했을 때 드는 그 이상함?
음, 음,
이제 그런, 그런 것들이 이 사람이 지금 나한테 수치를 주고 있, 있는 중이니까,
음. 그러니까 그 어떤 감정이 이상하고 조금 아 뭔가가 기분 미묘하게 안 좋은 것들을 당하는데 그게 비난인지 수치심인지 이제 그런까지는 못 들었는데 어쨌든 기분 나쁜 그런 거를 때 그게 들고 있는 거예요.
응, 어, 안 좋아? <laughs> 아, 음, 음, 음,
어.
그렇지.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근데 그러면 그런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이거 부당한데? 이거 날 왜 이렇게 당하지? 라고 하는 그런 감정이 드는 건 굉장히 다를 것 같아요. 그 기준에 대해서.
음, 음,
아, 이런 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거 하면 안 되는데라는 기준이 사람마다 또 있잖아요.
음, 음. 아, 그거 굉장히 중요한 지적인데, 건강하지 못할수록 이게 비난인지 아닌지를 모를 것 같아.
사회마다도 있지만. 네. 어떤 사람은, 어, 어,
내 생각에는.
음,
지금 저 사람 분명 나를 비난하고 있는데 나는, 아, 내가 잘못, 내가 잘못했나?
음, 어, 네네. 그럴 때도 많죠.
내가 부족하구나.
네.
아, 내가 멍청한 짓 했네?
제가 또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자기한테, 자기한테 잘못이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 경우, 이렇게 되면은 이게 이제 사실 이상하다는 생각이 안 드는 거야.
음,
그리고, 아, 당연하네. 저 사람 저렇게 말하니까 내가, 내가 모자라서 그런 거지. 그러니까 내가 잘못한 거야. 이게 빨리 자기 쪽으로 자기가 화살을 돌리면 그거야말로 내가 수치심에 푹 빠져있는 증거인 거지.
음,
내가 수치심이 덜할수록 왜 나를 비난해? 왜 지금, 지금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하고 물어보고 지금 저 비난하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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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이렇게 말을 하든가 저한테 지금 이렇게 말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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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말씀하시니까 기분이 이상한데요?
음, 음,
이렇게 말을 해야지.
음,
그렇게 하면은 아, 내가 아직 수치심이, 내가 수치심에 푹 빠져있지 않고 내 수치심이 다룰 수 있는 능력이 내 안에 있구나.
음. 다룰 수 있는 거예요. 음.
어, 건강한 거예요. 아직 그건, 난 그건 그래야 된다고 봐. 그래서 지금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고 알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시간이 지나고 알 수 있지.
예. 뭐, 며칠 지나고도 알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일 년이 지나고도, 아, 그때 내 그게 갑자기 생각이 났어.
지나고 나니까 <laughs> 그래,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어, 그렇지, 그렇지.
그 너무 이- 기분이 나쁘고 힘들어.
어, 그렇지, 그렇지.
이거 잘못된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날 때도 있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그게 아, 그, 그건 너무 당연한 것 같아.
<laughs> 처음에는 몰랐어. 왜 내가 이렇게 뭔가 감정이 이상하지? 막 이런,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왜냐하면 내가 갑자기 공격을 받았잖아, 지금.
어,
그러면 딱 어, 얼어붙는 거지. 그 순간 내가 딱 정지가 되는 거야.
아, 아,
왜? 나한테 지금 갑자기 공격이 들어오면 본능적으로 사람들은 꼼짝 못하고 가만히 서 있게 된, 되는 거야.
음, 음,
내 뇌가 딱, 그러니까 뭐 판단을 하거나 내가 지금 이거 되물어야지.
음,
내가 지금 이거 나한테 왜 그러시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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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나 정말 당황스럽다. 이 말을 생각이 안 나는 거지.
음,
그냥 아무 생각도 못하고 그냥 딱 정지 상태에 있는데 그게 정상이야. 그건 정상이기 때문에 내가 그때 왜 그 말 못했지?
음, 음. 그럴 때가 많죠.
하고 한 그 다음날 이틀 지나고 삼 일, 사 일 지나고 저 점점 어 그렇네.
어, 예. 점점 기분이 나빠질 때. <laughs> 뭐지, 이게?
그때 내가 어 그때 내가 그거 그거 부당 어 부당했네.
이 기분이? 어, 당한 거네? 막 이러.
그거 왜 그때 내가 아무 생각도 못하고 있었지? 이제 그거를 이제 이렇게 어 이제 그 부분에 자기 자신이 소화시키고, 아, 내가 그랬구나.
음, 음,
그때 내가 그렇게 된 거는 아, 내가 너무 갑작스러운 공격과 너무 부당한 그런, 응? 뭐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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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행동, 내 사고의 반경에 없는 어떤 것이 불쑥 들어옴으로 내가 정말 안 당해본 어떤 그런 걸 당함으로써 아, 내가 미처 생각을 못했구나. 이제 이런 걸 자기한테 인식을 시키고 이제 똑같은 일이 벌어지면 다르게 반응할 수 있는 이제 준비도 되고 훈련도 되고 하는 거지.
음,
그, 그렇게 또 당함으로써 아, 나중에 또 대비할 수 있는 힘도 또 커지는데 이제 그런 것을 아, 그 이렇게 그 잘 이렇게 분별해가지고 음, 그걸 이제 그게 이제 내 잘못이 아니었다.
음,
내가 지금 그런 소리 듣는 게 당연한 게 아니었다는 것을 어,
음,
좀 생각이 낼 수 있는 힘?
음.
일단은 어떤 경우에도 자책을 하면 난 안 된다 생각을 해.
음.
내가 왜 그 소리를 들을 만큼 그때 그게, 그게 아니야. 저 사람은 나한테 그런 행동에 대해서 그렇게 말할 자격도 없고 그건 오로지 그 사람의 그 사고방식에서 나온 거고, 내가 이런 행동과 이런 말을 다른 사람한테, 다른 사람이나 다른 뭐 나라나 이런 데서는 누구나 다 하는 말인데, 이제 그 사람에게 그런 반응이 왔다면 음, 그걸 일단 나부터 자책하지 말고 한번 객관적으로 한번 이렇게 볼 필요도 있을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네, 이거 지금 흔적,
음.
음, 흔적. 네, 다시 한번 읽고 끝낼게요. 흔적. 뜨거운 물에 대인 흔적은 사라지고 칼로 베인 흔적도 사라졌다. 그런데 말로 비난하는 흔적은 아직도 사라지지 않았고, 이렇게 저렇게 변명하고 우기는 수치심의 흔적은 아직도 사라지지 않았다. 네, 감사합니다.